역대하 말씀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역대하 20장 20절의 말씀. 네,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예, 그 중간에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우리 예루살렘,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말씀, 그것도 우리 또 선지자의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우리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신뢰하면 견고케 되고 또 우리 또 형통케 되는 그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처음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해서 우리가 다 좋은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힘들 수 있어요. 힘들지만 그것을 이제 계속 순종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결국에는 좋은 곳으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 좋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백성들을 안 믿는 그런 마귀의 자녀들보다 못하게 하시겠어요, 하나님이? 그렇잖아요. 하나님 몰랐을 때 그런 세상에 우리의 마귀의 종에게 있을 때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 우리를 뭐하러 선택하시겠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계속 끝까지 우리가 뭐 믿을 필요가 뭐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살 동안에 우리 하나님이 또 잘되게 하시기를 원하시고 또 천국에 우리 또 영원히 그곳에서 하나님과 왕노릇하며 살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순간순간의 선택이 너무 중요해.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 성령님이 그 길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좋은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 생각으로 아무리 해봐야 좋은 선택이 나올 수 없어요. 인간의 생각을 내려놓고 성령께 우리 모든 것을 결정할 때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거기에 맞는 것을 딱 인도하시는 거예요. 참 딱 하여튼 신기하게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특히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서는 어떠한 것을 결정을 자기 자신이 먼저 해버리면 안 돼요. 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그런 것의 결정을 같이 따라가서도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그렇다면 우리가 신본주의 말고 인본주의 적 결정. 그래서 여기서 우리 33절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 거기에서 뭐라 그러냐? 자기 마음대로. 예, 우리 인본주의적인 그런 늘 선택을 하는 사람은 자신이 모든 걸 주관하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그냥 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 사람, 인간이 죄악에 빠졌던 것은 자기 멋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 생각에. 그죠? 우리 내 생각에, 자기 생각이 많아. 그래서 33절에 보니까 거기에 그랬잖아요. 어떤 사람이 그랬어요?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반역을 일으켰어요. 르호보암이라는 왕이 이제 왕이 돼야 되는 그 입장에서 반역을 일으켜서 자신도 왕이 되고자 지금 그렇게 일을 꾸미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모든 것을 머리로 지금 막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여로보암에 대한 그 말씀을 우리 25절서부터 나와 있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 33절 마지막에 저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그래서 우리 제사장도 마음대로 세우고 산당을 갖다가 예루살렘에 같이 예배드렸던 백성들을 자기가 이제 자기의 마음대로 사람들을 취해서 반역을 일으키고 그 사람들을 딱 막아놓고 자기 것으로 만들고 해서 여기다가도 우리가 당을 짓고 여기서 예배를 드리자. 그래서 제사장도 보통 사람으로 뽑았대요. 보통이 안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보통 사람을 뽑았대요. 그래서 우리 제사장은 레위 지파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뭐예요? 종교적인 정책을 폈다 이거예요. 백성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종교적인 거기를 흉내내면서 지금 르호보암의 그 같이 예배드렸던 그때 그 모든 것들을 흉내내고 비스무리하게 따라하면서. 그래서요, 우리 잘못된 지도자들 요즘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쵸? 영혼들을 죽이는 거예요. 심지어는 지금 우리 뭐 이단 종파들, 신흥 종교 얼마나 지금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같은 믿음 안에서도 지금 지도자가 누가 누구에 따라서 그 사람이 우리 지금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방송에 나가는 거 조차도 진짜 굉장한 영향을 미치는데, 신앙의 기초적인 그 뿌리를 제대로 잘 가르쳐놔야 그 사람의 평생의 그 믿음이 계속 자랄 수 있어요. 안 그러면 오히려 그 믿음 때문에 그 사람의 신앙이 그냥 처음에 그 상태로 머물러 있다가 정말 자라지 못한 애들같이, 애기같이 그렇게 되면 나중에 하나님을 진짜 우리가 잘 만날 수 있을까? 그리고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된다 이거예요. 신앙의 뿌리가 더 무서워요. 육신의 우리 뿌리, 조상의 뿌리보다도 신앙의 뿌리가 육신적인 그 부모 혈통적인 그 뿌리하고 이게 합해지면 더 무서운 거예요. 그게 굳어져 가지고 처음에 첫 단추, 그래서 첫사람, 그래서 그걸 잘 만나야 돼요. 첫 신앙을 잘 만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서 어떻게 배웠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앙이 계속 자랄 수 있고. 근데요, 우리 신학교라는 이렇게 주의 종들이 이렇게 가는 길을 보면 그렇게 했을지라도 교단이 다 틀린데 신학교로 오게 되면 3년, 그래서 6년의 과정을 거쳐서 목사 임직까지. 그래서 그러면 교리 교단이 조금 바뀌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 과정이 있는 거예요. 교단이 서로 다르고 하더라도 거기 학교 신학교라는 그 학문을 배우는 곳에 오면 자신들이 처음에 교단이 다 틀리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어요. 근데 그 속에서도 나중에 반드시 또 하나님의 또 뜻이 있다 이거예요. 저도 처음에 이제 신앙의 뿌리가 달랐지만 지금은 또 그래서 또 하나님이 또 우리 교단도 바꿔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저것을 다 아우를 수 있는 모든 것을 우리가 그래서 한쪽으로 기우는 그런 신앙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우리가 잘 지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통해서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뜻을 쫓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지도를 해야 되고, 예? 사람의 비유나 사람의 눈치 그렇게 보면서 우리가 하다 보면 하나님이 안 기뻐하셔요. 그래서 사람의 소리인가, 우리 성도님들의 입장에서도 우리 앞에서 끌어가는 죄종들을 바라볼 때 사람의 소리를 하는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는 말씀인가를 그것만 알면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예, 사람의 소리라면 성경하고 상관이 없는 거라면 여러분들이 그 말씀에 쫓을, 그 말에 쫓을 필요는 없어요.
아멘.
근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기도하는 목자인가 아닌가 그걸 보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영 이상한 거 가르친다 그러면은 뭐 진짜 진리가 아닌 것을 왜곡시킨다 그러면 쫓을 필요가 없어요.
아멘.
정말 그런 지도자를 만나시면 되는 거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 지도자를 만나시는 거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멘.
잘못된 교리를 가르친다든지 왜곡시켜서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뭐 어떻게 오히려 하나님이 그렇게 좋은 선지자를 쫓는 그런 거를 선택한다면 그거는 좋은 일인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자기 맘대로 성도든 주의종이든 자기 맘대로 결정하는 거, 그건 인본주의 자기 생각으로다가 하는 거, 자기의 의견, 자기 주장대로 하는 거, 그것은 누가 됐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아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로보암 왕은 르호보암이라는 그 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역을 일으켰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이제 딱 갈라놓고 자신도 이제 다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진짜 우리 그는 정책을 아주 르호보암하고 다르게 지금 우리 많은 데 이렇게 뭐 국회의원이나 우리 대선 때 보면 유세를 할 때 서로 각기 다른 것들을 내놓죠. 예. 그리고 요즘에 보니까 지금 며칠 전에 가서 보니까 뉴스에 굉장한 사건이 벌어졌더라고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 그렇게 북한에서 그렇게 넘어오려고 하는 그 이유가 뭐겠어요? 다 잘한 거는 하나도 없지만 앞서서 밑에서 그렇게 했던 것과 또 달리 그런 정책을 피니까 그렇잖아요. 지금도 여기 지금 우리 종교 정책을 내놓고 있는데 여로보암이 그러니까 지금 이런 정책을 지금 사람들이 또 좋아하는 것 같지만 좋아하지 않고, 르호보암도 사실은 또 그의 정책이 굉장히 또 사람들이 원치 않는 그런 정책을 펴니다. 근데 르호보암도 그랬지만 여로보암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두 사람의 이 두 왕의 각기 어떤 모습일까. 그러니까 그래도 르호보암은 일단은 하나님의 뜻을 쫓았다는 거. 근데 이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건 아니에요. 말씀에도 모든 것이 다 따지고 하나님 뜻에 다 들어가 있는 건데, 근데 여기에서 지금 사람들을 지금 백성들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우상 숭배의 죄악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그런 영향을 우리 이 왕은, 이 여로보암이 그렇게 왕이 그런 영향을 미쳤다는 거예요. 예, 거기다 이렇게 금송아지를 지금 두 개를 만들어서 세웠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미워하시는지를 그 사람이 알았다면 그렇게 그런 일을 저지르겠냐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하는 것을 가장 싫어하신다라는 거. 그는 불신앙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짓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백성들의 마음을 어떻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잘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잘못된 선택이었다라는 거 우리 아시길 바랍니다. 예, 우리 갈라디아서 5장 24절의 말씀에, 예, 우리 그래서 자신의 자신이 뭔가 이루고자 하는 거기에 욕심, 이것을 다 비워야 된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의 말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육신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진리를 왜곡시키면서까지 지금 그런 왕이 하는 그대로 우리도 살아가면서 혹시라도 우리가 그렇지 않는가를 우리는 한번 우리 자신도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그런 마음, 교만과 욕심, 그런 것들이 그에게 꽉 차 있었다 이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니까 욕심 덩어리만 생기는 거예요. 그 욕심만 꽉 차죠. 이기심만 꽉 해갖고 속에 뭐가 이렇게 비워져야 되는데 비워질 세간이 없어. 꽉꽉 채워갖고 욕심 덩어리 채우고 이것저것 그냥 막, 예? 시기 질투 막 그냥 다툼 막 이런 것들만 꽉 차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다 원수를 만들어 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런 영향을 줘서 제 구렁텅이로 다 끌어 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나 한 사람의 말과 행동, 그런 것들이 지금 우리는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좋은 곳으로 사람들을 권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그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그 모습을 보고 주님이 기뻐하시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여로보암 같은 그런 신앙인이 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주장이 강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뒤에다 놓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우리 성도들이 살다 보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결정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나중에 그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치명타를 우리가 입지 않게. 근데 또 믿음이 있든 없든 나쁜 곳으로 다 그렇게 또 쫓아가지 않고 좋은 사람에게 좋은 선택을 하는 사람을 쫓아가면 좋은데, 그죠? 그렇게만 된다면 참 감사할 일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기 자신이 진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것도 신중하게 하나님의 음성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예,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뜻이라면 정말 내가 이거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라고. 예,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하는 그런 우리 자세를 우리가 갖춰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본주의적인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는 우리가 그런 어떠한 순간에 선택을 할 때 우리는 참으로 탁월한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그 기준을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잘 새기고 앞으로 이제 우리 교회 생활이나 여러분의 사회생활 할 때 모든 것들에 있어서 필요해요. 사회생활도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사람들 앞에 귀함을 얻고 정말 존경받을 수 있어요. 늘 그냥 어리석은 선택을 해갖고 다 사람들에게 그냥 웃음거리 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멘.
야, 뭔가 이렇게 틀리네? 생각하는 거, 계획하는 거마다 뭔가 이렇게 딱 마음에 딱 하면, 야, 저렇게 탁탁 되는 거 보면 참 희한하다. 어? 사람들이 저 사람이 왜 그러지? 뭐 때문에 그럴까? 아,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어. 아, 그런 말을 들어야 되잖아요.
아멘.
그게 착한 행실이잖아요.
아멘.
응? 하는 것마다 그냥 아유 이맛을 찌그리게 사람들에게 자꾸 그렇게 되면 아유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며 그거 안 되잖아요. 그 하나님 영광 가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지 누구에게 주겠어요? 그죠?
아멘.
하나님의 그 지혜, 능력, 예, 그 신본주의적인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의 성공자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모든 것을 맡기는 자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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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을 더 기쁘시게 모든 사람 앞에 또 존귀함을 얻는 우리 사업장의 놀라운 역사가 또 우리 직장에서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는 우리 모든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시는 것마다 우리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은혜 받으시고 또 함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주님 나라 가실 때 그때까지 더 앞으로도 탁월한 영적인 하나님의 선택을 잘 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우리 복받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